할렐루야. 야, 옆에 계시면 보시고 한번 반갑게 인사하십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두 분씩 했잖아요. 한번 다른 분에게 눈을 좀 마주치면서 반갑다고 한번 말씀해 주세요. 시작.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복창하겠습니다. 고난주간의 의미. 시작. 예수님이 십자가의 형이 결정됐습니다. 그 형이 집행되기까지 예수님께서 로마의 군인들로부터 받으신 이 고난과 희롱의 장면이 있습니다. 이 고난 희롱은 고대의 사형 집행이 있을 때 흔히 볼 수 있었던 일입니다. 아주 야만적인 그런 부분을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주 가혹한 그런 장난을 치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모멸감을 주고 멸시감을 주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친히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이것은 바로 높고 높으신 분이 아주 낮고 낮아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 신앙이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친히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은혜를 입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한없으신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예수님은 그냥 단번에 아무런 말 없이 오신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에 많은 이스라엘 한 민족, 한 사람을 택하시고 그 사람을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그 민족을 통해서 국가가 되게 하시고 그 민족, 국가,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대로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이 구원의 은혜를 이루어 가시겠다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그것을 만들어내신 것이 아니라 예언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은 계획되어져 있었고 만세전부터 계획되어져 있었고 그 구원의 은혜를 이루시기 위해서 즉 십자가의 그 피 흘림과 그리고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하심에 이르기까지 그 은혜를 이루시기 위하여 주님은 이 땅에 걸어오신 것이다 라고, 차근차근 걸어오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많이 예표하셨습니다.
피가 흘려질 때 그 사람의 피를 대신하여 누군가가 죽을 때 그 죄가 용서함을 입을 것이다. 즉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그 죄사함을 얻기 위해서 양이나 염소나 또는 소 등 하나님이 정하신 그 짐승들을 제사 제물로 드리게 됐습니다. 많은 생명체들이 죽어갔죠. 그러나 그 죄는 그 순간일 뿐 또 죄를 지으면 또 죽어야 됐습니다. 또 희생을 당해야 됐습니다. 그 양이나 염소들이. 그런데 구약 성경에 많은 양들이 그리고 염소들이 그를 위해서 대신 죽었지만 그것은 곧 대신 죽는다는 의미였어요. 대신 핏값을, 죄값을 치른다는 의미를 하나님이 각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대신이라는 것, 대신. 아담 이후로 모든 백성들이 다 죄인이 됐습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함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모든 사람이 그 죄 가운데 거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그 죄가 대신 그 순종하는 그 순종 때문에 대신 죄값을 치르게 된 거죠. 그래서 아담 아래에 있던 모든 영혼들이 예수 아래에서 다 예수님 안에서 구원함을 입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구원의 교리가 되고 진리가 됩니다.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누구든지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크게 말씀해 주세요. 각인적을 주기 위해서 각인적. 누구든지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해 주세요. 시작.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것에 그 믿음의 대상을 많은 종교들은 어떻게 했느냐? 많은 종교들은 뭐 거기에 마호메트도 올려놓고 거기에 석가모니도 올려놓고 우리나라에는 거기에 또 하나님이 한 50분 돼요. 우리나라에 하나님이 한 50명이 하나님이다 그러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또 부인도 한 30명이 된다고 그래요. 우리나라. 이게 통계가 20년 전 통계예요. 20년 전 한번 누가 이단 뭐 조사해봤더니 그래요. 지금은 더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 믿으면 믿음의 대상은 오직 성경에서 말씀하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떡과 잔을 왜 나누었느냐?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주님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떡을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내 살이다, 이것을 받아 먹어라 라고 말씀했고, 잔을 따라주시면서 포도즙을 따라주시면서 이것은 내 피다, 이 피를 먹어라. 이렇게 말씀, 생명의 피다라고 말씀해요. 그것을 기념하는 것. 주님이 이제 당신이 스스로가 몸을 찢기고 당신의 몸이 채찍에 의해서 창에 의해서 몸이 확 찢기신 거죠. 그 다음에 몸만 찢기나요? 몸이 찢기면 반드시 뭐가 나오냐면 생명체 피가 나오게 돼요. 피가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가시관을 씌우신 예수님의 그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피가 다 떨어졌단 말씀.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것은 고대 로마의 그런 사형제도 중에 하나였지만 가장 극심한 고통으로 죽어가는 그러한 사형대였습니다. 그것은 곧 사람의 몸에 상처를 내놓고 물도 주지 않는 거죠. 아무것도 주지 않는 거죠. 사람을 매달아 놓고 손과 발에 상처를 내거나 이렇게 몸에 이제 채찍으로 때리면 상처가 나잖아요. 나면은 3일에서 일주일 동안 매달려서 물과 피를 다 쏟아냅니다. 그리고서 생명을 잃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얼마나 몸이 채찍에 맞으시고 많이 상하셨던지 예수님은 6시간 만에 돌아가시게 되죠. 금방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만큼 몸이 다 상해를 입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뭐였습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이런 형태로 이제 기념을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세례를 받으셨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1년에 2번 성찬식을 합니다만은 뭐 코로나 때는 성찬식을 하지를 못했어요. 음식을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드시는 걸. 그 세례를 받으셨다 그러면 반드시 기념하셔가지고 성례식을, 왜냐하면 이것을 먹는 것도 중요하고 먹는다는 의미보다 영적인 의미라는 것이죠. 영적인 의미. 내가 예수님의 살을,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 최후의 만찬 때. 그러니까 영어도 last supper, last supper. 마지막이라 라스트, 라스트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우리가 미국 사람들은 라스트 이렇게 하면 굉장히 강력한 의미가 있습니다. 뭐 다음 기회는 없다, 뭐 이 말씀이죠. 이런 의미가 있죠. 마지막 주님이 나눠줘. 우리가 그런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했지만 이제 마지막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오늘 그런 의미를 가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영적인. 그러니까 예전에는 초대교회 때는 떡덩어리를 놓고 사람들이 자기가 먹을 만큼 떡을 손으로 떼었습니다. 이 앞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큰 떡덩이가 나에 의해서 찢겨 나가겠죠. 이렇게 찢겨 나가는 겁니다. 점점점 다 찢겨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포도즙은 그야말로 사람의 피와 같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의미하는 그런 의미로서 여러분들이 이 힘을, 영적인 힘을 얻어서 예수님의 살과 피의 능력으로 또한 이 믿음 생활에서 승리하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꼭 승리하셔야 돼요. 짐은 소용없어요.
평생 예수 믿고서 결국에는 구원 못 받으면 다 소용없는 겁니다. 내가 오늘 예수 믿는다고, 내가 오늘 예수 믿어서 구원 받으면 부끄러운 구원일지는 모르지만, 상급이 없는 부끄러운 구원일지는 모르지만 그는 천국과 지옥에 가는 부분이 가장 복받은 자입니다. 가장 복받은 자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 생명이 다하기까지 우리가 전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생명을 나눠주고 그 영혼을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그 영혼을 천국으로 들여보내는 일이 바로 전도요, 선교요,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라고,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성도들이 왜 성찬식도 하면서 오늘 종려주일 우리 합동교단은 사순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사순절은 Ash Wednesday 그래가지고 그 수요일부터 시작되는 40일 전에 그날을 기념하는데 천주교에서의 그런 어떤 의미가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우리 교단은 사순절이라는 의미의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안 지킨다는 것이 아니라 기념하는 거죠. 뭘 기념하냐? 예수님의 고난을 기념하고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일에 우리가 훈련되어지는 그런 기념하는, 그 자신을 채우는 그런 일들이 그 기간일 수는 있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다른 교회 어떤 교회는 사순절 뭐 한다 그러는데 왜 그럽니까? 우리는 그러지 않습니다. 천주교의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보수교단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총회에서 그걸 결의한 거예요. 하지 말자. 그러나 십자가의 의미와 그것이 그런 형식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 가슴 속에도 십자가의 큰 그 능력을 가지고 십자가를 어디에 새겨야 되느냐? 가슴에 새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희생을 당하신 이제 결국은 단번에 흘리신 찢기신 예수님의 살과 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그 사형, 그 죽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생애는 짧은 생애였지만 고난의 생애였지만 그 예수님의 고난의 생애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영원 생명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이 어떻게 고난을 당하셨나요? 예수님의 고난은 바로 예수님의 옷이 벗겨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옷을 벗긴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굉장한 수치와 모멸감을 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와 허물의 수치를 덮으시려고 자신의 벌거벗음을 감당하시지 않으셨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희생과 예수님의 헌신은 성경에서 우리 통틀어서 가장 극대화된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희생하거나 예수님처럼 헌신한 분은 이 세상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헌신이 아니고서는 우리 인간들의 영혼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장차 입혀줄 계시록 3장 18절의 말씀처럼 흰 옷을 준비하신다. 흰 옷. 당신은 부끄러울지라도 예수님의 그 고난과 희생 감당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들은 흰 옷, 세마포 옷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흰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김을 받은 그러한 사람만이 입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입고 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입고 갈 옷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세마포, 흰옷, 세마포. 예수님은 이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시려고 당신은 모멸과 수치의 옷 벗김을 당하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행하신 행함, 어딜 가신 것, 말씀하신 것, 행하신 것 하나도 의미가 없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말도 하고 이렇게 의미 없이 지내는 시간도 있지만 예수님의 생애는 의미 없는 시간이 없어요. 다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탄생을 구약 성경에서 32,500가지의 예언을 빗대어 예수님을 향해서 예언하고 있고, 그리고 그 예언을 이루시려고 하는 그러한 예언의 성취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하여튼 한순간도 예수님은 의미 없는 삶을 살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홍포를 입으셨습니다. 홍포는 왕들이나 황제가 입었던 옷이었죠. 빌라도와 헤롯도 이 옷을 입었습니다. 예수님께 이 낡은 주홍색 외투를, 홍포를 주홍색 외투를 입힌 것은 왕이라고 불리우는 것에 대한 모욕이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욕이에요. 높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유대인의 왕이요. 거기다 왕패를 붙이고 가시관으로 관을 만들어서 머리에 씌웠다는 거예요. 이는 곧 뭡니까? 죄인의 홍포를 입힌 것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 홍포는 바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가 철철 나는데도 거기다 또 홍포를 입힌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또 어떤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채찍질을 하는 것은 십자가형의 전제일입니다. 전제. 십자가를 형태의 채찍을 때리는 거예요. 근데 로마의 채찍에 그 무서움이 있습니다. 로마의 군병들이 쓰는 그 채찍은 끝에 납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단순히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뭐 가죽으로 사람을 때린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납이 달려 있어가지고 한 대 한 대 그걸 채찍으로 내려치면 살점이 그냥 떨어져 나가는 그런 그 아픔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살이 막 찢겨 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성만찬의 의미, 내 살을 받아먹어라. 주님은 다 몸이 찢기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채찍질은 무서운 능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채찍으로 맞기만 하면 아마 집행 중에 대부분 사람은 거반 죽는다고 그래요. 거의 죽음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 채찍 얼마나 고통스러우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육신을 우리처럼 육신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살점이 찢겨나가는 이 고통을 주님이 감내하셨는데 이 고통을 왜 감내하셨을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 구원을 향한, 이 죄인들의 영혼 구원을 향한 주님의 사명의 열정이셨다라고 생각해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이제 내 주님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육신의 삶에 채워서 우리가 주님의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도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 주님처럼 헌신하고 자기 몸이 찢길지라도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면 그 영혼이, 그 누군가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자가의 이 고난을 우리가 같이 지고 가야 된다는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주님은 채찍에 맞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처럼 또한 우리에게 영육간의 영적 육적 질고의 치료를 약속하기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기본적으로 이 세상에는 많은 질병들이 난무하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질병이 찾아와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그 질병과 질고들이 떠나간다는 것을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 하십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병이 막 병 때문에 무섭거나 두렵거나 지금 뭐 보이는 병이 문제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제일 무섭다고 그럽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그냥 얼마나 사람들이 이 질병에 두려워 떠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의 피로 사는 사람, 예수의 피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피의 능력이 없이 어떻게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있냐 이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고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영접했고 예수님의 피의 능력이 내 안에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 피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둠의 영들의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질병이 찾아와도 예수 이름으로 명령할 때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의 능력으로 우리는 그 병을 이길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이길 수 있다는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씌웠어요. 면류관은 왕관이고 승리자들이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금면류관 대신 가시관을 씌우고 예수님을 왕이다 이러면서 희롱하고 예수님을 멸시했습니다.
하나, 가시관을 쓰신 주님의 모습은 바로 뭡니까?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바라볼 때 왕 중의 왕으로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께 경배해야 된다는 성경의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당하신 이 고난과 희롱과 모멸감과 예수님이 당하신 일들은 아무런 힘이 없어서 당하신 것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천대와 멸시는 만왕의 왕이 되시는 과정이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의 예언대로 능욕과 희롱을 당하심으로 만왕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은 이제 영광을 얻으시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순간은 참을 수 없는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을 따라가고 믿음을 지키다 보면 참을 수 없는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을 수 없는 것 같을 뿐이지 다 참으실 수 있습니다. 다 견딜 수 있습니다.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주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생각해야 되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십자가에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 나무를 바라보라는 얘기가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이 고난의 의미를 내게 되새기고 되새기고, 저 소가 여물을 되새기고 되새길 때 자기에게 살로 가듯이, 예? 그렇죠. 여물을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자기 살로 가. 그렇듯이 말씀을 되새기고 되새기는 거예요. 응? 그럼 우리 성도들이 영적인 힘을 얻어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둠의 영 사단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뭐 얼마나 지금 혈안이 되어 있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심판 때가 가까워졌고 마지막 때가 되기 때문이에요. 초대교회처럼 많은 이단들이 난무하고 교회 안에서도 정말 상상치 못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지탄을 받는 일들이 벌어지고 막 이런 일들이 여러분 막 벌어집니다. 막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아, 그것 때문에 믿음을 잃어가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지혜롭지 못한 일이에요. 이럴 때일수록 아, 내가 믿음에 바로 서야 되겠다. 아, 이것은 어둠의 영들의 역사다. 성도들의 믿음을 실추시키려고 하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천국에서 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야 되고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가야 되고 심판받을 자에서 복받을 자로 가야 되고 성경은 나눠져 있잖아요. 그런데 사탄이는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의 영혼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그는 두고 바라볼 수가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믿음을 실추시키고 주일 예배, 주일 성수 신앙이 되지 못하게 하고 주님 앞에 헌신하지 못하게 하고 조그마한 고난을 견디지 못하게 하고 이기지 못하게 하고 늘 시험에 늘 사탄이는 시험을 줘가지고 결국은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예수님이 메시아로서의 그 첫 발걸음을 걸어가지 못하도록 했잖아요, 사탄이가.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말씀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다 이기셨다 이 말씀입니다. 자, 우리 박수 한번 하면 세 번째로 이제 한번 박수 한번 하면서 외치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 시작.
옆에 성도님에게 각인력을 주게 말씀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자고 말씀해요. 시작. 참 중요한 거예요. 기도와 말씀이 없이는 승리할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 40일 금식하고 기도하셨고 기록된 말씀으로 사탄이를 물리쳤다 그래요. 그러니까 사탄이는 뭡니까? 성경에서 기도와 말씀에는 사탄이가 물러가지를 않는다 이 말이에요. 어떠한 뭐로도, 어떠한 이유로도 사탄이는 물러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와 말씀은 얘기가 달라요. 기도하는 성도들, 말씀으로 충만한 성도들은 사탄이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기도와 말씀의 중심에 누가 있느냐? 바로 예수님의 생애도 중요하시지만 예수님이 제자들을 뽑으신 것도 중요하시고 38년의 병자를 고치신 것도 중요하시고 또 뭐 많은 이적을 행하신 것도 중요한 예수님의 이적이시지만 가장 성경의 중심은, 아주 중심의 사건은 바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저 천주교처럼 예수님은 죽어서 매달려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개혁주의 신앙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계시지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은 무덤에 들어가셨고 다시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거예요. 다시 부활하사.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는 예수님의 고난받으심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이 세 가지 사건이, 예수님에 관한 세 가지 사건이 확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렇다 이 말씀입니다. 그 능력으로 십자가로 우리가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 승리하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는 로마서 8장에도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그 영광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그랬으니 앞에 전제가 뭐가 따라 영광의 전제에는 고난이 따르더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지켜갈 때 여러 가지 성도들이 환난을 당하나 기쁘게 여기고 그것을 달게 받아야 되고 기쁘게 여기면 결국에는 그 고난을 감내하고 이기면 영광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주일 예수님을, 우리 고난받으신 예수님, 희생하신 예수님, 피 흘리신 예수님, 그리고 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깊이 그 십자가의 은혜를 간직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하셔서 오늘 이 종려주일의 의미를 잘 알고 주님의 고난이 우리에게, 주님에게 의미가 있으셨지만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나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느냐라는 것을 잘 생각하고 결국에는 구원과 승리의 의미로 우리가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셔서 한 주간도 잘 자신의 믿음을 다지고 또 다지셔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두 손을 들겠습니다.